보광사, 파주 보광사에 왔습니다. 아침에 나올 때는 조금 스산한 것 같았는데 어, 해가 있어서 좀 나아진 것 같습니다. 이쪽이 입구가 이쪽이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, 불이문이라고 보이고,
아, 아빠 저기 계시네.
어, 여기 보광사에는 여기 그 나무판, 나무판에 이렇게 그림을 해놓은 게 이쪽에 명물이라고 어, 책에서 보고 왔습니다. 이런 그림들이 보통은 이렇게 회칠을 하고 거기에 어, 그림을 그리는데, 여기는 나무판 자체에 그림을 그려서 이게 언제 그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특이하네요. 그리고 이제 나무, 아, 여기는 햇볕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그림에 많이, 예, 나무판에서 많이 떨어졌네요. 어, 맞은편은 그림이 보존이 잘 되어 있는데 여기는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응직전이라고 해서 나한, 어, 십팔 나한인지 열여덟 분인지 몇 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한상이 유명하다고 했는데요. 어, 나한상이 이렇게 오래돼 보이진 않으시고, 여기는 산신각인데요. 산신각 저기 안쪽에, 어, 산신님께서 만원짜리를 품에 안고 계시네요. 여기 산신각은 그 불교가 이, 어, 신라 시대, 어, 고구려 시대, 삼, 저, 삼국시대 때부터 삼국시대 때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서 <laughs> 토속신앙하고 합쳐져서 이제 산신각이 각 사찰의 꼭대기에 항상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사찰이, 어, 해가 쫙 들어서 아담하니 평온하고, 어, 분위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뭐 동종하고 목어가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목어는 저쪽에 있는 것 같고, 어, 여기 동종인데, 어, 외곽을 새로 해서 그런지 내부도 새, 그 안에 있는 동종도, 어, 새 건지 잘 모르겠네요.
우와. 응?
아, 조선 인조 십이 년에 만들었대.
어.
음,
고려사종과 양식이 매우 흡사하다. 조선, 어, 고려사종
조선 후기 범종인데, 어, 여기 전각은 새, 새로 했는가 보다. 여기에 <clears throat> 등이 이렇게 해놨네요. 어, 등을 설치해 놓고 있고. 아, 이거 범종은 저 한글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새로 했는 것 같습니다.
어.
무슨 대불 부처상이 있네요. 그러니까
응?
여기 대불의 오른쪽으로 등산로가 있고요. 음, 여기 가을에 단풍이 멋있다고 그랬는데 이런 등산로에 단풍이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사람 배치가 참, 어, 조그마하니, 어, 아, 아기자기하게 앙증맞으면서 하여튼, 어, 느낌이 좋네요. 여기 목어가 또 여기에 유명하다고 하는데, 물고기 몸통에 용머리, 이게 저 여기에 명물이라고 그럽니다. 어, 여기가 명부전. 어, 영조 때 이렇게 이걸 중창했다 그래야 되나? 어, 육, 저기 임진왜란 때 불탄 거를 영조 때 이걸 재건을 했는데, 그 재건한 목적이 영조의 그 생모, 뭐 숙빈 최씨인가 그렇더라고. 그분이 돌아가시고 여기 이 절에서 그분을 뭐 제를 지내게 했다고 그러더라고.
건물이 새로 지었는 것 같아.
그렇게 완전히 건물이 새로 지은 것 같지? 더티 트렁크, 커피, 베이커리, Food, beer.
그런데 앉아서도 촬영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. 아이,
어, 난 비어 한 잔 해야 되겠다.
이거 같은 소리.
건물은 재활용을 했나? 건물 바깥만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했나? 어, 음료도 뭐 예쁘다고. 이건 뭐라고?
패션 후르츠 에이드.
어, 여기에는 설탕이겠지? 아, 내 맥주 먹어야 되는데.